갈라디아서 6장 9절 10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ἐργακέω, ἐργακέω, 뭐 낙심하다, 낙심하다, ἐργακέω, 낙심하다. 네, 두 번째 단어는 θερίζω, 수확하다, 거두어들이다. 세 번째 단어는 ἐκλύω, ἐκλύω, 포기하다 뜻이죠. 10절에서는 ἄρα, 이거는 이제 그러므로, 결과적으로 뜻이고요. ἐργάζομαι, ἐργάζομαι, ἔργον, 일이죠. 일이 되다, 일을 행하다, 성취하다 뜻이고요. 그다음에 μάλιστα, μάλως, μᾶλλον, μάλιστα, στ가 되면 끝에 어미로서 영어로 말하면 최상급 ist의 요 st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그다음에 οἰκεῖος, οἰκ 하면 이제 집이나 house, house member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οἰκεῖος. 그래서 house member 이렇게 되죠. 그런 단어를 염두에 두고 구절을 한번 <clears throat> 읽어보겠습니다. Δέ 그러므로, 뭐 그러나, 그리고 τὸ μᾶλλον, μᾶλλον ποιεοῦντες, οῦντες 이렇게 되죠. μὴ ἐργαζώμεν, ὤμεν 길어졌어요. 그래서 καλόν, καλῶς good이죠. 그러니까 선한 것, 선한 일, 선한 일을 하고 앞으로 나와서 강조가 됐습니다. ποιοῦντες, ποιέω죠. 행하다. 이제 분사가 되죠. 분사. ὄντες, ὄντες 복수가 되죠. 이게 이제 왜냐하면 이게 ὤμεν하고 이제 1인칭 복수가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라고 하는 기 때문에 요게 주어가 되잖아요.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 그래서 선을 행할 때, 선을 행할 때, 뭐 행하는 동안에, 그래서 while 혹은 when 정도를 번역하면 좋겠죠. 여기서는 선을 행하는 동안에, 선을 행할 때, μὴ ἔργα, 죄송합니다. ἐκκακώμεν, 그래서 낙심하지 말자. 그래서 이제 가정법 1인칭 복수인 경우는 보통 let us로 번역 가능하다. 예, 청유 형식으로 번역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낙심하지 말자. 우리가 낙심하지 않아도 된다. Γάρ 왜냐하면 καιρῷ ἰδίῳ 오 붙어서 여기서는 이제 καιρό는 시간이죠. 타임 혹은 뭐 기회 καιρό. 그다음에 ἰδίῳ는 own 각각의 그 때의 시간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열매 같은 경우는 각각이 맺을 때가 있잖아요. 예, 그 얘기를 하는데 θερίσωμεν 우리가 미래죠. 거두게 될 것이다. μὴ ἐκλύωμεν.
자, ἐκλύω까지 나왔죠. 포기하다. 근데 이제 μή가 있으니까 포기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겠죠. μὴν 같은 경우는 분사, 현재 분사 수동태를 알려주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혹은 이제 중간태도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된다면, 우리 스스로가 낙심하지 않는다면 중간태 번역이 되겠죠. 예, 바로 각각의 때에 그때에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선을 행하라. 뭐 이런 이제 교훈이 되겠죠. 10절을 보면 ἄρα οὖν, ἄρα도 뭐 결과적으로 οὖν도 그러므로 같은 단어가 두 번 반복돼서 강조 형태를 띠고 있다 볼 수도 있고, ἄρα 그러므로 οὖν은 제가 사전을 찾아봤더니 뭐 리얼리 정도의 뜻도 있다 그래요. 진짜로 참으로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아무튼 ἄρα οὖν이 붙으면 굉장히 중요한 결론을 또 이야기하게 되는데, ἔχομεν 우리가 가지고 있다. 그것은 when 정도죠. When καιρόν 여기서는 시간보다는 기회 정도로 번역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기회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시간이 있을 때 이렇게 번역하면 좀 우리말은 좀 어색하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예, ἐργαζόμεθα, ἐργάζω. 이거는 뭐 do, accomplish, 예, 행하라 혹은 성취하라, 그죠? 성취하자. τὸ ἀγαθόν, good. 9절에서는 τὸ καλόν이었죠. 여기서는 τὸ ἀγαθόν이랍니다. 그러니까 καλός와 ἀγαθός는 뜻이 이렇게 동의어처럼 예, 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πάντας, 이 πάντας라고 했을 때 to all 정도가 되는데 이게 사물이나 일 같은 경우는 모든 일에 이렇게 번역이 될 거고 사람이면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근데 뒤에 나오는 οἰκέους 때문에 이거는 모든 사람에게가 더 적절한 번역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회가 있을 때 모든 사람에게 선을 우리가 이루자, 선을 행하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네, 그러면 뭐 그리고 정도가 되겠죠. 아까 μάλιστα 최상급이라고 그랬죠. 최상급. 그래서 특별히 정말로 to πρός πρός 또 이렇게 연결됐잖아요. τοὺς οἰκέους 사람들에게 οἶκ 하우스 멤버죠. 누구냐면 of πίστεως faith죠. 믿음의 권속들에게 사람들에게 특히 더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신자들 간의 그 선을 행함에 대한 것이 더 중요하다. 모든 사람에게도 해야 하지만 이런 얘기죠. 그래서 교회가 성도들에게, 성도가 성도들에게 행해야 될 의무에 대해서 더 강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6장 9절과 10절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